유저분들이 기다리시던 배틀로얄 듀오 모드가 드디어 추가됐습니다. 듀오 모드의 시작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평소와 다름없이 배틀로얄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솔로나 듀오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듀오를 선택하면 랜덤 듀오로 시작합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평소 친구분과 함께하기로 플레이하시던 분들은 익숙할 만한 화면이 나옵니다. 거기서 친구를 추가하지 않고 플레이를 누르면 랜덤 듀오, 친구를 추가해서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친구분과 듀오가 됩니다. 저는 랜덤으로 플레이하겠습니다. 듀오 모드에선 아군의 HP 게이지가 자신의 HP 게이지 밑에 표시됩니다. 홀수일 경우 마지막 한 명은 팀원이 없어서 혼자서 플레이하게 됩니다. 추가로 이번 업데이트로 변화한 부분 중 하나는 스타트 지점 선택입니다. 듀오의 경우 팀원이 선택한 지역이 옅은 파란색으로 표시됩니다. 또 선택하자마자 날아가는 방식이 아닌 선택하고 동그라미를 눌렀을 때 날아가게 됩니다. 날아오면 지도상의 팀원 위치를 볼 수 있습니다. 또 지도의 지점을 아무데나 터치하면 지도상에 마크가 생깁니다. 밀크초코 듀오의 특징으로 팀원이 쓰러졌을 때 적보다 빨리 펌핑함으로써 팀원을 살릴 수 있습니다. 또 메딕의 경우 스킬을 사용함으로써 바로 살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맵의 변경점을 보겠습니다. 여러가지 변화가 있지만 가장 눈에 띄는 두 군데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밀크와 초코의 석상이 서로 마주보는 곳입니다. 두 번째는 배틀로얄 맵에서 가장 높은 곳입니다. 즐겁게 플레이해주세요.